오늘은 콩물을 만들어서 콩국수까지 만들어 볼게요. 더위에 지쳐서 식욕이 없을 때는 영양 많고 시원한 콩국수가 최고죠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검은콩은 흐르는 물에 두세 번 깨끗이 씻어주세요. 요즘 시중에서 판매한 콩들은 너무 깨끗해서 그다지 씻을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콩을 삶아 볼게요. 물은 넉넉하게 붓고 삶아줍니다. 물이 끓을 때까지 잠깐 기다려주세요. 이제부터 뚜껑은 닫지 않고 중불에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삶아줍니다. 거품도 가끔 걷어주시고요. 삶은 지 이십 분이 됐어요. 콩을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푹 삶으면 메주 냄새가 나거든요. 잔열로 콩이 더 익어버릴 수 있으니 찬물 오백 밀리리터로 식혀줍니다.
콩 이백 그램을 삶았더니 사백이십 그램이 되었네요. 콩이 많아서 두 번 나누어서 갈아줍니다. 최대한 곱게 갈아주세요. 두유가 될 테니까요. 콩이 곱게 잘 갈린 것 같아요. 남은 콩도 똑같이 갈아줍니다. 콩이 곱게 갈아졌는지 꼭 먹어봐야 해요. 고소하고 진한 두유가 만들어졌어요.
소금이나 설탕을 넣어서 드세요. 저는 둘 다 조금씩 넣어요. 제가 한 잔 마셔볼게요. 정말 맛있네요. 이제 콩국수를 만들어 볼게요. 여러분, 면 삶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? 고명은 오이, 토마토, 삶은 달걀을 준비했어요. 콩물이 하루가 지나니까 더 되직해졌네요. 그래서 물을 조금 추가했어요. 소금도 적당히 넣어주세요. 여름철의 별미, 한국에서는 여름이 되면 반드시 음식점에서도 판답니다. 콩하고 믹서기만 있으면 집에서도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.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チャンネル登録といいねを잘 부탁해요. 안녕.